일 번. 남편은 아내의 어머님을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장모님이라고 부릅니다. 이 번. 선거의 사 대 원칙 중 국민으로서 일정한 연령이 되면 성별, 재산, 학력, 권력, 종교 등에 관계없이 누구나 선거에 참여하여 투표할 수 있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보통선거입니다. 삼 번. 헌법에 따라 근로조건의 최저기준을 정함으로써 근로자의 근로의욕을 향상시키고 근로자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 향상시키며 균형 있는 국민경제의 발전을 위하여 제정한 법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근로기준법입니다. 사 번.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려도 됩니까? 정답은 아니요, 안 됩니다. 오 번. 한국에서는 어떤 사람은 처음 만났거나 상대방이 자신보다 나이가 높거나 지위가 높은 사람인 경우 또는 공적인 자리에서는 각자의 지위나 나이에 상관없이 무슨 말을 사용합니까? 정답은 높임말을 사용합니다.
육 번. 국가가 근로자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해놓고 사용자에게 그 수준 이상의 임금을 지급하도록 법으로 강제함으로써 저임금 근로자를 보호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최저임금제입니다. 칠 번. 결혼식을 갈 때 축하하는 뜻으로 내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축의금입니다. 팔 번. 아내는 남편의 결혼한 남동생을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서방님이라고 부릅니다. 구 번. 국민이 국가에 대하여 일정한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로 청원권, 재판 청구권 등이 포함된 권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청구권입니다. 십 번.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특별시인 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서울입니다. 십일 번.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누가, 어떻게 뽑습니까? 정답은 국민이 직접 투표로 뽑습니다. 십이 번. 삼국시대의 삼국 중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한 나라로 중국과 교류하는 등과 같이 해상을 통한 무역과 외교활동을 활발히 해서 빨리 발전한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정답은 백제입니다. 십삼 번. 쓰레기를 버릴 때 종류별로 분리하지 않고 쓰레기 봉투에 한꺼번에 담아 버려도 됩니까? 정답은 안 됩니다. 쓰레기는 종류별로 분리해서 버려야 합니다. 십사 번. 어린이들이 슬기롭고 씩씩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어린이 사랑 정신을 함양하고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자 매년 오월 오일을 어린이날로 정하였습니다. 이 어린이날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정답은 방정환입니다. 십오 번. 국방의 의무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모든 국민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십육 번. 조선시대 왕이 살던 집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경복궁입니다. 십칠 번. 매년 유월 육일 대통령과 정부 사람들은 각종 추모 기념식을 갖고 현충원을 참배합니다. 오전 열 시 사이렌 소리와 함께 전 국민은 일 분간 경건히 묵념을 하고 나라를 위해 싸우다 목숨을 바친 국군 장병과 순국 선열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날에는 각 기업, 단체, 가정 등에서 태극기를 조기로 게양합니다. 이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현충일입니다. 십팔 번. 국회의원 선거는 몇 년마다 합니까? 정답은 사 년입니다. 십구 번. 수도를 개성에서 지금의 서울인 한양으로 옮기고 조선을 세운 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이선계입니다. 이십 번. 개인 간 재산상의 피해에 관한 다툼이 있는 경우 무슨 법에 기초하여 해결하여야 합니까? 정답은 민법입니다. 일 번. 국민 건강과 보건, 사회보장 복지, 삶의 질 향상 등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보건복지부입니다. 이 번. 우리나라에는 현재 몇 개의 도가 있습니까? 그 이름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여덟 개 있습니다. 경기도, 강원도, 충청북도, 충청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입니다. 삼 번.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신위를 모신 종묘에서 제사를 지낼 때 연주되는 무용과 노래와 악기를 사용하여 연주하는 음악으로 이천팔 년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 대표 목록으로 등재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종묘제례악입니다. 사 번. 우리나라가 코리아로 불리게 된 유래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고려시대의 외국 상인들이 고려를 잘못 발음하면서 코리아가 되었습니다.
오 번. 모든 사람의 인권 보호와 향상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며 입법, 행정, 사법 삼 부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독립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육 번. 우리나라의 정식 국가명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한민국입니다. 칠 번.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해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민주주의입니다. 팔 번. 전염병, 만성질환, 손상질환에 관한 방역, 조사, 검역, 시험, 연구 업무 및 장기이식관리에 관한 업무를 관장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질병관리청입니다. 구 번. 선거일에 회사에 중요한 일이 있거나 개인적으로 사정이 생겨서 투표를 할 수 없는 경우 이러한 사람들이 선거일 전에 미리 투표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있는데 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사전투표입니다. 십 번. 신라의 청소년 수련단체로 꽃처럼 아름다운 남성무리라는 뜻을 가진 이 단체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화랑도입니다. 십일 번. 예금자 보호법에 따르면 일 인당 보호한도 금액은 얼마입니까?
정답은 오천만 원입니다. 십이 번. 모든 국민이 능동적으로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로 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는 권리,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권리 등이 포함된 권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참정권입니다. 십삼 번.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안익태입니다. 십사 번. 국민의 안전, 편의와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행정안전부입니다. 십오 번. 일제강점기에 중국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도시락 폭탄을 던져 일본의 중요한 인물을 죽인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윤봉길입니다. 십육 번. 인적자원개발정책, 초, 중, 고, 대학 및 평생교육, 학술에 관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교육부입니다. 십칠 번. 우리나라에서 가장 남쪽에 자리한 작고 외딴 섬으로 알려진 섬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마라도입니다.
십팔 번. 정조의 세손 시절부터 나중에 국정 운영에 참고할 목적으로 하여 임금의 언돈과 정사를 매일매일 쓴 왕의 일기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일성록입니다. 십구 번. 우리나라 동전은 육 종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실제로 일반적인 상거래에서 사용되는 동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입니다. 이십 번. 가짜 이름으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등 정부 발급 신분증과 똑같이 만들어 사용하는 것은 무슨 법죄입니까? 정답은 공문서위조죄입니다.